안녕하세요. 강화 십육 대 원주민 이십칠 년차 공인중개사 한태입니다. 오늘은 산속에 특이하고 예쁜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부른면에 나와 있습니다. 이것은 초지대교에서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했고요. 버스길하고는 한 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으며 보시는 바와 같이 소나무 어, 산자락이 되겠습니다. 정원부터 소개해 드리는데요. 정원 내에는 좀 특이한 거 있습니다. 이렇게 원두막이 있는데 그냥 일반 원두막이 아니고요. 어, 찜질방 원두막입니다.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면은 여기 뭐가 있나? 어, <laughs> 네, 불 내려놓으셨네. 여기 화장실 있네. 아, 원룸이면서 불 때는 찜질방이면서 화장실까지 있는 아주 이렇게 별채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구들장을 놓으셨고요. 여기는 이렇게 어, 굴뚝이 있고요. 뒤로 돌아가면은 아궁이가 있을 걸로 추정될 뿐만 아니라 간주됩니다. 이렇게 불 때는 아궁이가 있어서 어, 찜질방으로 쓸 수 있는 어, 방이 하나 있고요. 어, 이렇게 펜스를 어, 노, 어, 해 놓으셔 갖고 이렇게 길 등 외부하고는 좀 이렇게 에, 아늑하게 만들어 놓은 것을 볼 수가 있으며, 경계에는 조경석을 쌓으셨고 조경석 사이에는 이렇게 철쭉꽃을 심으셨기 때문에 <laughs> 봄 되면 더욱 아름다울 것이라고 여겨집니다. 요 밖에는 어, 단지 내 길인데 여기 문, 쪽문이 하나 있고요. 그리고 정원 내에는 벚나무 커다란 게 하나 있으며 텃밭이 <laughs> 한 열 평 정도 이렇게 자그마하게 있습니다. 어, 자제분들이 있는데 오셔서 <laughs> 노, 노는데 이렇게 천막 쳐 놓으셨고 밑에다 나무 테이블, 나무 의자, 솥뚜껑 등 것으로 어, 해놓은 것을 밀어볼 때 여기가 이제 고기놀이, 고기놀이, 바베큐 놀이 등 하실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. 잔디덜 위에다 이렇게 잘 놀이, 에, 놀이기구, 놀이 시설을 해 놓았습니다. 이렇게 동그랗게 아치형 대문이 있고요. 능수화가 아름답게 피었으며 여길 따라서 한 백 미터 내려가면 마을, 마을길이 아니라 버스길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이웃들도 몇몇 집이 있어서 외롭지는 않습니다. 우리 집이 있을 뿐만 아니라 밑에도 위에도 몇몇 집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은 산이 있는데 산에는 <laughs> 이렇게 멍멍이도 한 마리 키우고 수도가도 있고 마음껏 이렇게 여유 있게 우리 땅 아니더라도 같이 즐길 수 있는 여, 여, 여유 공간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문 열고 들어가면 현관이 있고요. 현관 옆에 신발장이 있고요. 어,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어, 거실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여기는 투명 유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가, 여기가 남쪽입니다. 이렇게 반